프로님, 저희 촬영도 끝났는데 식사하러 가시죠.
네, 가시죠. 따라가겠습니다. 프로님, 저희 뭐 먹으러 가요?
프로님 드시고 싶은 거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골프를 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문태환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또 같은 방송도 했었고, 네, 얼굴이 더 잘생기신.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레슨 준비해 주셨나요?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많은 분들이 가장 원하는 비거리 레슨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비거리 레슨인데 이제 내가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줘야 하는지를 찾는 방법이다 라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자기 주도적 학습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내 스윙에 대한 걸 자가 체크해보면서 아, 내가 지금 이 부분이 조금 부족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체크해보면 거리를 늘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해답을 찾는 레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 나오신 분들, 게스트분들, 장타 프로님들은 말보다 행동이 좀 먼저 앞섰거든요.
네. 네. 아, 일단 장타를 한번 <laughs> 보여달라는 말씀이시죠?
네,
한번 일단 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난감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와, 와, 아, 프로님, 아니 아까 저기서 혼자 아르기닌 드셨던 거 봤어요.
네. 아, <laughs> 네.
지금 그 효과예요?
네. 준비한 레슨을 들어보면 여러분들도 한 십 미터 정도는 늘 수 있으니까요. 레슨 한번 잘 들어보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빨리 빨리 레슨 해주세요 지금요.
네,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네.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파워는 딱 일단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손과 몸이에요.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 우리는 스윙에 대한 느낌이 단순히 골프 스윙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단순히 어드레스를 잡고 나서 몸을 돌리지 않고서도 이 클럽을 열고 닫아주는 이 로테이션의 동작으로도 공을 이렇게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손의 힘입니다. 로테이션이죠. 이 느낌에 대한 게 힘의 파트 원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몸입니다. 이 몸이라는 건 스윙에 대한 이제 골프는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되면서 이 회전에 대한 힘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손에 대한 걸 사용하지 않고도 어드레스를 하고 이 몸이 돌아서 회전하는 것만으로도 공을 칠 수 있는 두 번째 파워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에 대한 결과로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힘이 뭔지 찾아보실 수 있으면 좋은데요. 만일 내가 손의 힘이 좀 부족하고 몸의 힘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공을 치면서 뭔가 공을 왼쪽으로 보내는 느낌 자체를 잘 하지 못하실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드레스를 하고 클럽에 대한 느낌 자체를 손으로만 이렇게 올려주면 공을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왼쪽으로 공이 가게 됩니다. 이렇게 챈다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단순히 어드레스를 하고 몸을 사용하지 않고 이 손으로만 챈다고 하면 이렇게 공이 왼쪽으로 갑니다. 근데 만일에 내가 손을 사용하지 잘 못한다고 하시면, 몸에 대한 느낌만 강하다고 하시면 조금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훨씬 더 많겠죠. 왜냐? 로테이션에 대한 느낌이 약하니까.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두 가지 연습을 해보면서 본인이 나오는 구질이 슬라이스면은 몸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고, 좀 왼쪽으로 가는 훅이 나오면 손을 잘 사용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좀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반대쪽으로 두 번째 몸에 대한 느낌이 조금 더 더 강조돼야 되는 분들은 공의 결과를 보면 공이 왼쪽으로 가면서 드라이버는 한 삼십 미터 정도 떠야 하는데 지금 max height가 지금 한 십이 미터밖에 뜨지 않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거리를 보내려고 하면 탄도는 무조건 확보돼야겠죠.
그렇죠. 좀 높이 떠야죠.
그쵸. 근데 지금 말한 것처럼 어드레스를 하고 로테이션에 대한 느낌 자체가 강조되다 보니까 클럽의 로프트가 굉장히 deloft에 맞아서 탄도가 뜨질 않는 겁니다. 음. 그러면 아, 내가 몸의 사용량이 좀 부족해서 몸을 조금 더 써줘야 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돌아준다고 하면 클럽에 대한 로테이션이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탄도가 확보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음,
손만 갔었을 때는 이렇게 닫히는 게 몸이 돈다고 하면 이렇게 탄도가 확보가 될 겁니다. 그러면 탄도도 훨씬 더, 더 나오면서 손에 대한 느낌과 몸에 대한 느낌이 플러스 돼서 훨씬 더 파워풀한 공을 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프로님, 이제 프로님의 경우에는 몸을 먼저 사용하세요?
네. 네.
아니면 손으로 클럽을 먼저 던지세요?
아, 이거 진짜 굉장히 좋은 질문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 이제 손이 좀 맵다라는 소리도 굉장히 많이 듣고 이 공을 던졌을 때 손목에 채는 그 느낌 자체를 선천적으로 좀 잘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드레스라고 공을 친다 그랬었을 때 뭔가 몸이 좀 풀리거나 연습을 하면 공이 일관성 있게 거리가 멀리 나가는데 뭔가 그거를 연습하지 않고 스윙했을 때는 몸을 사용하지 않고 잘하는 손목만 쓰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손에 대한 느낌 자체를 사용하지 않고 몸에 대한 스타트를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합니다.
아,
근데 반대로 뭔가 감각적인 느낌이 조금 떨어지시거나 아니면 몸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더 편하신 분들은 분명 이 손에 대한 느낌 자체를 훨씬 더 더 강조하셔야겠죠. 근데 이거는 연습을 하시면서 내가 어떤 실수가 나온다거나 혹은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하다고 레슨을 받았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느낌으로 캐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손을 조금 잘 쓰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몸을 좀 더 더 쓰려고 하는 사람인지에 대한 걸 잘 판단한다고 하시면 그런 거에 대한 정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나에게 맞는 거를 해야 하는 거니까요.
음.
저는 그래서 몸을 더 쓰려고 한다가 저의 느낌입니다.
그럼 자기 진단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몸을 사용하는 방법이거나 또는 손을 활성화시키는 방법 또는 연습 드릴 뭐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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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좀 간단하게 하나씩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어드레스를 하고 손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면 그냥 그립을 잡은 상태로 클럽이 열리고 닫히는 거에 대한 이 단순한 로테이션에 대한 느낌만 연습을 좀 하신다거나 음. 조금 몸에 대한 느낌 자체는 아예 그냥 클럽을 집어넣고 이렇게 몸만 움직이는 이미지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할 것 같지만 우리의 몸은 유리한 것만 자꾸 쓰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잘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움직임을 하려고 해서 그 부분에 switch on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몸을 잘 못 쓴다고 하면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는지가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어드레스를 잡고 몸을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switch on 시키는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내가 나는 너무 몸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공을 채는 느낌이 부족해 라고 하면 아예 그냥 몸에 대한 락을 걸어놓고 그립을 잡은 상태로 로테이션으로 이 손목에 대한 클럽을 휘두르는 switch on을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뭐 거창하게 드릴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냥 내가 잘 하지 못하는 부족한 부분에 대한 스위치가 on 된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러면 프로님 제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는 과연 뭐를 더 채우면 좋을지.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또 장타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laughs> 네.
네. 오늘도 라운딩 갔다 왔는데 네, 거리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two on이 안 돼요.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일단 자기 주도 연습을 할 때 먼저 풀 스윙을 해가지고 구질을 확인할까요?
네. 그럼요.
아,
백 퍼센트 다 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저의 미스를 보여줘야 되네요.
네.
오, 생각보다 저한테 많이 나간 거예요.
어, 이백육십팔 미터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네네네네. 제가 스윙을 봤을 때는 지금 스윙에 대한 공간에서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십니다.
아, 저는 손목을 잘 쓰는.
네, 손목을 잘 쓰시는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카메라 영상에도 담길지 잘 모르겠지만 이 다운스윙에서 끌고 오는 lagging 동작과 이 풀어주는 거에 대한 느낌 자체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빠르게 일어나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몸에 대한 회전에 대한 게 조금 더 더 열려주고 나서 손목이 쓰여진다고 하면 스윙의 아크가 지금보다도 조금 더 커지면서 지금보다도 십 미터는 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그러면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연습을 하는 거네요.
네. 그냥 단순히 방법이란 게 없습니다.
느낌은. 네.
그냥 찍어주고 몸을 계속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 몸을 푼다는 개념으로 더 과도하게, 과도하게 움직여야 돼요.
어, 그냥 뭐 기준 없이.
기준이 없습니다.
네, 뭐.
기준점은 이미 클럽을 찍어놓고 시선을 잡고 있는 것 자체가 기준이니까 이 상태에서 몸을 최대한 체중 이동하면서 많이 돌리려고 해주세요. 춤춘다 생각, 이게 힘들다는 거 몸이 안 풀렸다는 뜻이죠.
아, 라운딩 갔다 와서 내가 사우나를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사우나 못해서 그런가 봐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어,
그거를 한 지금 한 십 초 정도만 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몸이 switch on 된 느낌으로 똑같은 느낌으로 휘둘러 보겠습니다.
약간 몸치처럼 나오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이렇게 되게 몸치같이. 잠깐만요. 어, 저희 동갑인데 왜 이렇게 폰 유연하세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저도 유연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Switch on, switch on, switch on.
Switch on. 아, 내가 제일 잘 못하는 몸에 대한 스위치가 깨어난다라는 느낌으로 몸을 푸는 개념이에요.
어, 어, 이쪽 허리 쪽이랑 지금 하체 쪽이 엄청난 자극이 왔어요.
스위치가 on 된 겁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이제 켜졌네요, 이제.
그쵸. Good shot. 이 몸이 switch on 된 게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지금 몸이 좀 다이나믹하게 바뀌었나요?
네, 바뀌었습니다. 한번 다시 쳐야겠는데.
아, 아, 이거 좀 한 번만 다시 칠게요.
<laughs> 네, 네.
이거 만, 만족스럽지 못해요.
근데 지금 샤프트가 좀 약한 것 같아서 스윙의 스피드가 늘어나니까 스핀 레이트가 더 올라가서 지금 거리가 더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잠시, 네.
이걸로 한 번만 쳐보시죠.
그 삼백 미터 나갔던 그 염원을 담아서, 어, 오케이.
네. 네. 근데 확실히 육안으로 보기에는 이 몸통에 대한 회전이 커지면서 클럽 헤드 끝의 스피드가 빨라진 게 눈으로 보여집니다.
오케이.
손에 대한 switch on이 아닙니다.
아,
몸, 몸에 대한 switch on이에요. 몸에 대한 switch on.
아, 지금 빈스윙 할 때 좀 잠시 망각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도 얘가 주가 된다는 게 딱 느껴지셨을 거예요.
아, 손이 주가 되면 안 된다.
사람은 손보다 몸에 대한 느낌이 불리하기 때문에 익숙한 걸 쓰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가자, 규보야.
Good shot.
와, 지금 여기 자극이 엄청, 와, 야, 진짜 십 미터.
이거죠, 이거죠. 어, 네.
와.
무조건이거든요. 그냥 이게 너무나 단순한 건데 내가 제일 잘 하지 못하는 거, 내가 의도적으로 계속 쓰려고 하는 것보다 의도하지 않은 데를 자꾸 자극해놓고 스윙을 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더 거리가 나갈 수밖에 없죠.
음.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네.
방금 밸런스도 사실 생각보다 피니시도 잘 잡혔고 뭐 그렇게 무리하지 않았는데 되게 밸런스 잡혀있는 상태에서 정말 좀 몸이 쓰여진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윙이 너무 다이나믹해지셨습니다.
아, 진짜요?
원래 스윙이 나빴다는 게 아니라 충분하게 스윙에 대한 스피드가 빨라지는 게 보여.
아, 이렇게 지금 저를
왜냐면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냥 몸을 잘 풀면 당연히 swing 스피드가 늘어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아, 삼백 어떻게 치지?
네, 아니요. 근데 이거는 충분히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출연하면 그때는 이미 삼백을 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손을 잘 사용하지만 이제 손을 좀 잘 못 사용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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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몸을 최대한 고정을 해주고 이 헤드의 로테이션만 신경 써라.
네, 네,
이 클럽 헤드는 열렸다가 다시 닫히는 거니까 이 연습을 좀 그러면 개인 연습을 할 때 이렇게 팔로만 치는 연습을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선수들의 스윙에 대한 이미지를 좀 보려고 하니까 제가 타석에서 한 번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떤 지금 어떤 일관성이나 아니면 스코어에 대한 메이킹에 대한 의미보다는 그냥 내가 잠재어 있던 비거리를 향상시키는 느낌이다 보니까 클럽이 그냥 생긴 대로 샤프트가 이게 이렇게 힐 쪽에 꽂혀 있으면 열렸다 닫히게 설계가 되어 있는 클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몸이 잡혀 있는 상태로 이 클럽이 열리고 저절로 닫히겠죠. 그립이 왼손은 위에 잡고 오른손은 아래 잡았기 때문에 크로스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몸이 고정됐었을 때 로테이션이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몸을 잡는 것만으로도 이 손목에 대한 로테이션은 충분히 강조돼서 공을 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프로님 천하장사 출신이세요? <laughs> 아니, 아니 팔로만 쳤는데 왜
<laughs> 아니요. 네. 네. 제가 손을 잘 사용합니다.
백육십?
근데 이제 공이 이제 이런 건 조금 터지는 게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안정감을 조금 더 더 만들기 위해서 이 손에 대한 느낌을 좀 절제하려고 하고 몸에 대한 이미지를 조금 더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
아, 내가 몸을 못 사용하니까 몸을 어떻게 연습해야 되지가 아니라 좀 그 순간에 뭐 빈스윙과 몸 이런 스트레칭을 통해서 약간 switch on하는 바로 실전에 좀 적용할 수 있는 어떠한 느낌을 좀 알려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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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근데 너무 드릴 좋아가지고
네. 이 switch on에 대한 느낌 자체는 이게 비대면 레슨을 하더라도 이렇게 랜선 레슨을 하더라도 효과가 있을 수 있어서 음. 한번 이렇게 레슨을 준비해 봤습니다.
짧은 시간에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 switch on 드릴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시고 아, 오늘 레슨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아, 네.